1950년 7월 대한민국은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였습니다. 북한군은 T-34 전차를 앞세워 포항으로 진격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전차를 멈춰 세운 영웅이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사병계급 최초의 태극무공훈장 수훈자 이명수 1등 상사입니다. 6.25 발발과 함께 재소집된 그는 제3사단 22연대 소대장 대리였습니다. 3사단은 포항 북방 181고지를 지키려 했지만 전차 앞에서 무기력했죠. 그때 이명수 1등 상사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내가 전차를 잡겠습니다.
12명의 특공대를 이끌고 그는 오직 수류탄 몇 개만을 들고 야간 침투했습니다. 북한군 전차 위로 뛰어올라 해치를 열고 수류탄을 투척, 세 대의 전차가 연이어 폭발하며 북한군의 진격을 막아섰습니다. 그의 활약으로 포항 진출이 2주간 지연되었고 낙동강 방어선 구축에 결정적 기여를 했습니다. 그 공로를 인정받아 1951년 7월 26일 그는 이승만 대통령으로부터 최고의 영예 태극무공훈장을 수여받았습니다. 그는 이후 장교로 임관, 중위로 전역했으나 전상의 후유증으로 평생을 고통받았습니다. 이후 2015년 노환으로 별세, 중위 이하 계급 최초의 육군장으로 영면에 들었습니다. 그의 용기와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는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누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명수 1등 상사의 숭고한 정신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 나라 사랑의 의미를 되새겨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잊지 마세요.